식혜 만들 때 니네 엿기름 넣는 거 아니야? 모르죠? 엿기름이라는 게 있는데 엿기름이 뭐냐, 거기 안에 이제 아밀레이스가 많아요. 엿기름 안에. 아밀레이스가 뭐 하는 애지? 아까 얘기했죠? 녹말을 엿당으로 바꾸는 애야. 녹말은 단맛이 없어요. 밥이야, 밥. 우리 밥, 쌀. 단맛이 없는데 엿당은 단맛이 나. 에? 그러니까 이게 엿기름에 많이 들어가 있거든. 그러니까 밥에다가 엿기름을 집어넣으면 그 밥에 있는 녹말들이 엿당으로 바뀌겠죠? 즉 달짝지근해져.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다 물 뿌리면 물이 단맛이 나겠죠? 그게 이제 식혜예요. 어? 그 식혜가 그래서 단맛 나는 거야. 알겠냐? 자, 그 얘기. 그 다음 의약 분야. 자, 의약 분야는 뭐 소화제. 소화제는 얘네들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? 소화효소. 그지? 탄수화물 소화효소, 뭐 아밀레이스나 단백질 소화효소, 뭐 펩신 같은 지질 소화효소, 리파아제 뭐 이런 애들, 이런 애들이 들어가 있겠죠. 소화효소들이. 그래서 됐고, 그 다음에 의료기기는 한번 보면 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요거 이제 요즘에 그 오염수, 하수 오염된 거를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과정에서도 효소가 많이 사용된다. 야, 물이 오염되는 거 뭐 때문에 오염되니 얘들아? 음식물 쓰레기가 주성분이에요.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물이 많이 오염되는데, 음식물 쓰레기는 주성분이 뭐겠어요? 얘네겠죠. 뭐 또 우리가 먹다 남은 음식들, 탄수화물, 단백질, 지질. 그래서 얘네들 소화시키는 효소들을 갖다가 넣으면 얘네들이 분해돼서 좀 깨끗해지겠죠. 응? 그래서 이거 사용하고, 그 다음에 거기 맨 마지막 제줄에 보면은 미생물로부터 얻은 효소를 이용하여 옥수수, 사탕수수를 분해해서 바이오 연료? 이게 뭐냐면 효모라는 효소가 있어요, 얘들아. 효모라는 생물이 있어. 참, 효모가 생물이, 효소가 아니라 효모라는 생물이 있는데 얘가 뭐 하냐면 포도당을 알코올로 발효시켜요. 그러니까 효모라는 애가 포도당을 알코올로, 그 효모 안에 어떤 효소가 포도당을 알코올로 분해시켜요. 자, 알코올은 불이 잘 붙죠. 어? 에탄올. 그래서 연료로 사용한다. 그게요, 지금 바이오 연료. 이거를 바이오 연료. 바이오가 뭐예요? 생물. 생물이 영어로 바이오야. 생물이 만든 연료다. 불이 잘 붙는 물질이다. 그래서 이걸 바이오 연료라고 합니다. 네?
근데 이거는 좀 별로 안 좋아요. 왜냐면 우리 아직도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죠. 전 세계적으로. 어? 그냥 그래. 그럼 옥수수를 식량으로 써야지. 연료로 쓰면 안 되죠. 이거는 좀 좋지 않아. 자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해서 효소 끝. 자, 그럼 문제 좀 풀어봅시다.
와.